네, 대한민국 축구대표팀 요르단 원정에 가서 지난 7개월 전이었죠. 아시안컵에서 당했던 패배의 수모를 일단 어느 정도는 갚아줬습니다. 원금 정도는 갚은 것 같아요. 이자까지 갚아야 되는데 이자까지는 못 갚았고, 자, 요르단 원정에 가서 우리 선수들 2대 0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소집이 안 됐기 때문에 그 자리를 누가 맡게 될지, 또 손흥민의 공백이 과연 어느 정도 느껴질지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했었는데, 일단 손흥민 선수가 뛰던 왼쪽 윙어 자리에는 황희찬 선수가 나왔습니다. 사실 우리가 지난 아시안컵 때는 손흥민 선수가 톱에서 뛰었었고, 2선에 황희찬, 이강인, 이재성, 3선에 황인범, 박용우, 요 조합은 똑같았거든요. 그러니까 그때하고 같은 구성으로 사실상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손흥민 대신에 주민규 선수가 들어온 거 정도가 차이고, 수비 쪽에서는 지난 오만하고의 원정 때는 그 김민재 선수의 파트너로 정승현 선수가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조유민 선수가 나와서 센터백 조합을 이뤘고요. 그 외에 오른쪽에 설영우, 왼쪽에 이명재는 지난 오만전과 같았습니다. 골키퍼도 조유민 선수가 시켰고, 사실 어느 정도 좀 적극적인 변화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홍명보 감독이 좀 안정감이 있는 약간 좀 소폭의 변화를 택했고요. 사실 주민규 선수 선발은 개인적으로는 의외였습니다. 주민규 선수가 지금 소속팀에서 최근 12경기 한 골이고 썩 폼이 좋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오현규라든가 오세훈 선수도 좀 소속팀에서 좀 기회를 많이 못 얻었긴 한데 출전 시간이 좀 줄었어요. 출전 시간이. 그런데 주민규 선수를 선발로 냈어요. 주민규 선수 나름 많이 뛰려고 하고 상대 수비 끌어당기려고 하고 노력을 했지만, 야잔 알 아랍 선수 있잖아요. FC서울에. 이 선수하고 1대1에서 좀 벅찬 느낌이 있었습니다. 버거운 느낌이. 그래서 그렇게 많은 기회를 못 잡았어요. 여기 그 포토몹 그 기록을 봐도 상당히 기록이 좀 미미합니다. 그러니까 패스 4번밖에 못했고요. 그러니까 볼터치 자체가 상당히 뭐 제한적이었다는 거죠. 볼터치 13번이니까. 슈팅 한 번 했는데 뭐 이 슈팅도 되지 못했었고, 상대팀 박스 안에서 볼터치를 한 번밖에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최전방 원톱으로 나와서 그 역할을 제대로 좀 의미 있게 했다고 보기에는 좀 고전을 했던 경기였어요. 그래서 전반전에는 사실 경기 진행이 그렇게 시원시원하지 않았습니다. 일단 전반 초반에 황희찬 선수가 두 번이나 타격을 받으면서 발목이 돌아갔어요. 그래가지고 좀 부상 때문에 결국 교체 아웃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 엄지성 선수가 들어와서 뛰었는데, 엄지성 선수도 괜찮았는데 또 엄지성도 부상을 당하면서 이날 <coughs> 요르단의 오른쪽 수비 보고 있는 요 하다드 선수가 굉장히 좀 거칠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그 수비를 하는 과정에서 좀 부상이 연달아 좀 나왔었는데, 뭐 의도적으로 부상을 입히려고 한 것은 아니겠지만 아무튼 황희찬에 이어서 엄지성까지 부상으로 나갔습니다. 그래서 배준호 선수가 후반전에 이제 교체 투입이 됐는데 배준호 선수 활약이 상당히 인상적이었어요. 오히려 오현규 선수를 그 교체 투입을 했는데 오현규 선수가 대박이었습니다. 오현규 선수가 최근에 소속팀 헹크에서 선발로는 한 번도 안 나오고 계속 교체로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교체로 나오면서 꾸준히 골을 넣고 있습니다. 그런 어떤 경기 감각들이 이날도 후반에 분명히 영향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시안컵은 갔다 왔는데 그 뒤로는 거의 발탁이 좀 안 됐었기 때문에 모처럼 대표팀 출전을 해서 motivation도 굉장히 많이 좀 본인이 갖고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앞쪽에서 압박도 그렇고 연계도 그렇고 훨씬 더 터프하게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상대하고 몸싸움, 피지컬 대결에서 이겨내고 하면서 아주 인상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오세훈 선수가 지난 그 오만전도 그렇고 나름 좀 인상적인 모습을 보였었는데, 아, 이 자리 굉장히 치열하다. 이제 주민규 선수가 약간 좀 주민규 선수 미안하지만 지금 나이도 있고 하니까 지는 해 느낌이라면 지금 조규성 선수 부상으로 좀 빠져 있는 상황이고, 오현규 선수하고 오세훈 선수가 좀 치고 올라오면서 역시 스트라이커 자리도 굉장히 재밌어지겠다 경쟁이, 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날 좀 인상적이었던 것은 그 이강인 선수가 많이 막혔다는 거죠. 이 포토몹 기록을 보면 89분 거의 90분을 뛰었는데요. 패스 50번 정도 좀 했는데 그 중에 44번 성공을 했고, 슈팅 한 번 있었고요. 볼터치 71번 있었고요. 근데 이제 크로스 5번 시도했는데 한 번도 성공을 못했고요. 상대 박스 안에서 볼터치는 한 번밖에 없었고요. 전체적으로 많이 좀 공격적인 위치에서 볼을 잡는 빈도 자체가 많이 낮았습니다. 상대팀의 왼쪽 수비수인 이 하시시 선수가 거의 진짜 전담 마크 하듯이 이강인 선수를 구석에 좀 묶어놓고 많이 밀어내는 이런 그 플레이를 했는데, 요게 좀 먹힌 느낌도 있고, 이강인 선수 컨디션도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강인 선수는 하시시를 본인이 붙들어 두거나 안쪽으로 좀 이동을 하거나 하면서 설영우 선수의 오버래핑을 많이 좀 유도하는 이런 방식으로 자기가 좀 막혀 있는 것들을 좀 풀어내는 그런 모습 보였습니다. 그래서 설영우 선수가 여기도 보시면은 포토몹에서 8.4점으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는데, 굉장히 인상적인, 네, 왜 유럽의 풀백으로 좀 이적을 했고 주전으로 뛰고 있는지 보여주는 모습이었습니다. 키패스 한 번, 볼터치 98번, 드리블 성공은 없었지만 좀 크로스, 뭐 공격적 패스, 그리고 태클, 수비도 상당히 좋았고요. 걷어내기, 가로채기, 뭐 이런 것들. 볼 경합에서도 상당히 승률이 좋았습니다. 지상볼 경합에서 10번에서 8번 성공했고요. 그리고 공중볼 경합에서도 2번에서 1번 성공을 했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왼쪽보다는 오른쪽 공격이 전반전과 이제 후반 중반까지는 좀 주도적으로 나왔었는데, 그 그 대부분은 이강인이 아니라 설영우 쪽에서 만들어졌다. 그리고 후반전부터는 왼쪽에서 특히 이제 배준호, 엄지성 선수가 전반 막판부터 좀 가능성을 보여줬고, 후반전에는 배준호 선수가 나오면서 상당히 인상적인 경기력을 보였습니다. 배준호 선수가 뛴 시간 자체는 한 40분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추가 시간 포함하면 45분 정도. 근데 일단 오현규 선수 골 어시스트 했고요. 그리고 본인이 직접 슈팅 기회도 만들어냈고요. 패스도 29번 시도해서 모두 성공을 시켰고요. 그 중에 2개가 키패스였고요. 유효 슈팅 만들어냈고, 상대 박스 내에서 볼터치 2번 있었고, 아까 주민규 선수가 한 번밖에 없었던 거 보셨죠? 예, 그만큼 공격적으로 굉장히 의미 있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이날도 좀 청소년 대표 때부터 그랬습니다만 이 배준호 선수가 볼을 상당히 고급지게 찹니다. 볼을 오래 가지고 있으려고 하지 않고 본인에게 볼이 올 때 그 스피드나 방향성을 살려가면서 흘려주고 곧바로 터치 없이 계속 공격을 이어나간다거나, 아니면은 상대가 접근을 했을 때 그 선수를 굉장히 영리하게 끌어당겼다가 스피드를 붙이면서 따돌린다거나, 그리고 동료들의 움직임을 미리 파악을 해서 공간으로 패스를 잘 넣어준다거나, 이런 식으로 상당히 워낙에도 그런 플레이를 잘 하는 선수였지만 이날 교체로 들어와서 왼쪽에서 굉장히 손흥민 선수가 없을 때 충분히 배준호 선수가 고위치에서 주전 경쟁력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시합이었습니다. 지금 배준호 선수가 스토크시티 소속으로 뛰고 있는, 스토크시티가 성적이 별로 안 좋습니다. 잉글랜드 2부 리그인데. 근데 배준호 선수가 어시스트 3개 기록하면서 지금 잉글랜드 2부 리그 어시스트 3위에 올라있기도 하고요. 경기를 꾸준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팀이 승격하기는 쉽지 않아 보이는 초반 분위기이긴 한데, 뭐 이적을 뭐 하든 뭐든 방법이 있겠죠. 아무튼 좀 더 한 단계 높은 팀으로 빨리 옮겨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좀 작은 쇼크를 받은 그런 경기였습니다. 그리고 오현규 선수 역시 이 선수의 저는 강점은 그 타겟형 스트라이커의 피지컬을 갖고 있지만 poacher로서의 능력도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현대 축구에서 감독들이 선호하는 일선에서부터 압박을 넣어주는, 그러니까 on the ball 상황이 아닌 상황에서도 가만히 서 있거나 아니면 볼이 다시 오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1차적으로 상대의 볼 잡고 있는 선수를 괴롭혀주는 역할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잘하거든요. 오늘도 이제 그런 과정에서 기여도가 있었고, 그래서 상당히 기존에 있었던 선배 스트라이커들하고는 좀 다른 면이 분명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가능성도 많이 기대할 수 있다. 게다가 오늘 골까지 넣었기 때문에 앞으로 꾸준히 좀 부름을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영준 선수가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스트라이커 자원들이 계속 또 무럭무럭 성장을 하고 있다. 그래서 긍정적인 부분들을 많이 본 것 같습니다. 요르단도 못하더만 이런 팀한테 아시안컵 망신당한 걸 생각하니 클린스만이 얼마나 엉망이었는지 모르겠다고. 그 말도 맞죠? 네, 맞습니다. 클린스만호의 전술적인 대처가 엉망이었고 너무 약점이 노출된 채로 그거를 메우지 않고 경기에 나갔던 건 문제인데, 근데 요르단이 그렇다고 그렇게 수월한 팀은 아니에요. 요르단이 우리 만나기 전에 1승 1무였거든요. 그런데 쿠웨이트한테 거의 이긴 경기를 막판에 이제 골 내주고, 페널티킥 내주고 비겼었고, 그리고 우리도 이번이 이제 4승째인데 오늘 말고는 그전에는 다 한 골차 승리였습니다. 그나마 아시안컵 본선에서는 3번 만나서 한 번도 못 이겼고 그중에 2번은 이번 아시안컵이었고, 그러니까 늘 보면 굉장히 끈적끈적한 팀이에요. 보면 역습 나갈 때 두세 명만 내보내고 계속 수비 숫자 유지하는 축구를 전통적으로 꾸준히 해오고 있고, 그 역습에 특화된 선수들이 굉장히 좋은 그 스피드를 갖고 마무리를 짓는 축구를 해왔기 때문에, 다만 이번 경기에서는 이제 알타마리가 부상으로 아예 명단 제외가 됐기 때문에 그게 좀 컸죠. 그러니까 요르단 정도 레벨의 팀에서는 에이스들의 비중이 우리보다도 훨씬 크죠. 근데 알타마리하고 알라이마트 요 두 선수가 지난번 아시안컵 4강 때도 우리한테 각각 한 골씩 넣었었던 에이스들인데, 알라이마트도 이날 선발에서 빠졌었죠. 늑골 부상에서 회복은 됐는데 아직 경기 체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후반에 들어왔거든요. 알라이마트는 아예 그 명단 제외가 됐고, 그러니까 알타마리가 없었던 게 우리한테는 굉장히 행운이었죠. 물론 우리도 손흥민이 없었지만 우리는 요르단에 비해서 선수층이 상당히 두꺼운 팀이죠. 특히 이선 공격 자원 같은 경우는. 그런데 요르단은 대부분 자국리그 출신 선수들로 구성이 돼 있고, 알타마리 선수 갖고 있는 존재감이 우리 팀 내에서보다 우리 대표팀에서의 손흥민의 비중도 물론 당연히 크지만 요르단에서의 알타마리는 대체 불가기 때문에 그런 운도 솔직히 우리에게는 다른 것도 사실이죠. 예. 하지만 어쨌든 전체적으로 경기 운영을 잘 하면서 우리가 2대 0의 완승을 거뒀다는 것은 뭐 충분히 칭찬을 받을 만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요르단 입장에서는 지금 아무따 감독이 떠나고 나서 새로운 감독이 왔지만 아직까지는 새로운 감독의 색깔이 있다거나 아니면 뭐 새로운 선수를 기용을 한다거나 이런 시도 자체가 전혀 없습니다. 기존에 아무따 감독이 만들어 놓은 팀을 그대로 물려받아가지고 거의 같은 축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물론 아시안컵 준우승을 한 팀이니까 그게 의미가 있기는 하죠. 하지만 김민재가 돌아온, 그리고 새롭게 급부상한 어린 선수들이 재기량을 마음껏 발휘를 해준 우리 대표팀을 상대로 좀 역부족이었다, 요르단 입장에서는. 그리고 이재성 선수가 사실 최근에 대표팀 내에서의 활약에 대해서 팬들 사이에서도 좀 갑론을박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날 그 헤딩골은 정말 중요했습니다. 예, 경기가 잘 풀리지 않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볼을 많이 갖고는 있었지만 슈팅으로 매듭짓는 빈도수도 낮았었고요. 유효슈팅 만들기도 힘들어하는 상황에서 이재성 선수가 헤더로 골을 넣었죠. 그러니까 이재성 선수가 그 분데스리가에서만 헤더골이 14골이에요. 정말 그 신장이나 피지컬이 좋은 선수가 아니지만 그 감각, 그리고 볼이 떨어지는 낙구 지점을 찾아 들어가는 움직임, 그 타이밍 이런 거 정말 훌륭한 선수인데, 아무튼 그 헤더골을 통해서 우리 팀에게 일단 리드를 안겨줬던 그 장면도 상당히 좀 중요했던 것 같고, 그리고 저는 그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박용우 선수에 대해서 굉장히 좀 혹평을 하시고 걱정을 하시고 왜 또 박용우를 썼어 이렇게 얘기하시지만, 지금 우리 대표팀에서 저 삼선 미드필드를 볼 수 있는 선수의 숫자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근데 박용우 선수가 어쨌든 지금 중동에 진출해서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K리그에서 충분히 검증이 된 선수고, 그리고 피지컬적으로도 상대 그 체격이 좋은 선수들하고의 경쟁에서 이길 수 있고, 또 세트피스에서도 높이를 담당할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대표팀에서 충분히 자리를 차지할 수 있는 선수라고 보거든요. 그런데 다만 지난 아시안컵 때 너무 좀 부진했죠. 특히 요르단하고 우리가 두 번 붙었는데 그 두 경기에서 모두 실점의 빌미를 제공했던 선수가 바로 박용우 선수입니다. 백패스 미스 큰 거 하나 있었고요. 자책골도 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박용우 선수가 거의 뭐 큰 실수 없이 팀의 무실점을 지켜내고 경기력적으로도 빌드업 과정에서도 관여를 많이 하면서 괜찮은 경기력을 보여준 게 저는 대표팀에게는 좀 호재라고 봅니다. 예, 뭐 대체 불가라고 보기에는 다른 선수들을 시험을 안 해보지 않았냐, 뭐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고, 그게 뭐 틀렸다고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피지컬적인 부분이나 경험적인 부분이나 박용우 선수, 지금 정우영 선수가 모르겠습니다. 2번만 뺀 건지 앞으로 계속 뺄 건지 모르지만 정우영 선수가 나이도 있고 아무래도 그 길게 봤을 때 장기적으로 대표팀의 중원을 책임지기에는 좀 약간 시한부라고 본다면 박용우 선수의 존재감은 분명히 저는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번 경기를 통해서 자신감을 찾았다면 그것도 굉장히 좀 우리에게 소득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했고요. 또 굉장히 우리가 선수층이 두껍다는 걸 확인했다는 게 저는 좀 인상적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손흥민, 이강인에 대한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뭐 이번에도 손흥민이 없으면은 뭐 이강인 해줘 축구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추측들이 있었지만 뭐 오현규 선수나 배준호 선수, 뭐 엄지성 선수, 그리고 막판에 나왔던 뭐 홍현석 선수라든가 충분히 좋은 선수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고 기회를 좀 받을 채비를 갖추고 있다는 걸 확인했다는 것만으로도 이번 요르단전은 단순한 승리 이외에 굉장히 큰 부가적인 소득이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네, 모자람 없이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좀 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뭐 선수들도 솔직히 좀 분위기 그랬겠죠. 예, 뭐 손흥민 선수도 빠졌지만 지금 대표팀 감독이며 뭐 대한축구협회장이 협회 그 저기 뭐냐 문제로 인해 가지고 국회 불려가서 정말 여기저기서 때려 맞고, 또 선수들이라고 생각이 없겠습니까? 선수들이 보기에도 이상한 건 이상할 거 아니에요. 그런 가운데서도 어쨌든 뭐 중심을 잃지 않고 좋은 경기를 했다는 거는 저는 굉장히 좀 인상적이라고 보고요. 다만 이분이 다들 누군지 아시죠? 예. 국회 현안질의 이후에 모습을 싹 감췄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협회 관계자한테 물어봤는데, 아, 협회 내부적으로는 무슨 내부 단속하는 얘기를 했냐. 그러니까 이게 무슨 별다른 얘기가 아니라 어쨌든 대한축구협회가 사회적으로 도마 위에 올라서 난타를 당하는 상황이잖아요. 그것도 회장이 관여된 일로. 그러면 내부적으로 저라면 그러겠어요. 리더로서 직원들한테 아, 뭐 이런 이런 문제들이 있는데 잘 해결될 거고 앞으로 뭐 더 잘하겠다. 같이 힘내보자. 근데 그런 것도 전혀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완전히 잠수 타고 있다가 갑자기 또 이제 A매치 경기장 요르단 원정 현장에 나타나서 요르단 축구협회장 옆에 앉아 있는 모습이 좀 카메라를 타는 모습을 보면서 약간 좀 헛헛한 웃음이 좀 나왔습니다. 정말 예, 대한축구협회장이라는 그 직업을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 저분은. 그리고 여기저기서 들리는 얘기처럼 지금 사선 포기 안 할 것 같습니다. 다들 자, 뭐 문화체육부 장관도 허가 안 해준다는데 이쯤 되면 포기하지 않겠냐 하지만 저분은 그럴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사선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안 되거나 뭐 만약에 뭐 낙선하거나 아니면 정말 뭐 스포츠 공정위원회에서 인정을 안 해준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못하게 되는 한이 있더라도 나올 것 같습니다. 가서 저기 또 앉아서 저렇게 있는 모습을 보면 일단 이번 달 말에 AFC Award Conference 있죠. 그리고 그때 이제 들어오는 피파 회장이나 이런 인사들을 앞세워서 좀 생색내기를 좀 할 것 같고, 그리고 이분이 지금 대한축구협회장을 못 놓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천안축구센터도 좀 걸려 있는 것 같습니다. 천안축구센터 건립이 본인의 가장 큰 치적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완공 테이프 끊는 이거를 할 때까지 안 나갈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었거든요. 정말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오늘 이 모습을 보면서 다시 한번 들었습니다. 예, 뭐 늘 세상 일이란 게 그렇습니다. 좋은 일만 주지 않아요. 물론 오늘 경기 패배하길 바랬던 팬분들도 많으실 거고 그 마음 이해하지만 어쨌든 네, 모든 경기는 이기는 것이 기본적으로 목표니까 그 성과를 내고 또 어린 선수들의 활약을 통해서 우리가 눈호강을 했고 이런 것들은 참 반가운 일이었지만 네, 저기 앉아 계시는 모습을 좀 보니까 참 많은 생각이 네, 좀 희비가 엇갈리는 네, 참 그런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